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김정은이 북한 인민은 물론이고 전 세계 앞에서 아주 개망신 당했습니다. 뭐 야심차게 준비한 두 번째 구축함 진수식을 하는데, 이 진수식에서 배가 미끄러지다가 이제 뒤집어져 가지고 바다에 처박혔습니다. 자, 김정은이 여기에 대해서 용서 못할 국대형 범죄 행위라고 주장을 했는데, 이 범죄 행위라는 것은 그러니까 사고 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범죄 행위는 뭐냐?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저희가 이게 바로 청진이기 때문에 바로 두만강 옆입니다. 그러니까 전화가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청진 쪽에서 일어난 사건들은 바로 국경을 통해서 중국으로 또 한국으로 오고 있습니다. 자, 저희가 이제 어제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지금 수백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다는 겁니다. 이게 뭐냐면 김정은이가 보고 있는 그런 행사이기 때문에 인민군 장군들 뭐 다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이제 배가 미끄러지면서 사고가 나니까 이걸 사람을 동원해가지고 이걸 막겠다는 이제 그 소위 초아참장이들이 지금 발상을 해가지고 인민군 수백 명이 거기 달려 들어가가지고 그거 막겠다고 나섰다가 그 배에 치여가지고 수백 명이 즉사하는 사고가 이제 발생했다는 겁니다. 자, 김정은이 특대형 범죄행위라고 한 것은 그 배가 사고 나서라기보다는 사고 나는 과정에 처리하는 과정에서 간부들이 보여준 대규모 인명피해, 이거는 이제 간부들이 뭐 시켜서 했겠지만 결과적으로 북한이라고 하는 독특한 어떤 독재 체제 하에서 아첨을 할 수밖에 없고, 또 독재자는 그걸 즐기기 때문에 그런 이제 국가의 재산, 엄청난 군함이 파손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사람이 몸으로 이제 움직인다는 건 발상이 매우 위험하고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, 북한 같은 사회에서는 이게 뭐 가능한 거죠. 예를 들면 뭐, 뭐 구호나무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조작했던 나무들 이게 뭐 있는데 그게 화재가 나가지고 나무가 불타는데 이걸 사람이 몸으로 이제 그 불타는 나무로 껴안고 이제 뭐 죽었다. 이걸 미담처럼 얘기하는 게 바로 북한이기 때문에, 자, 북한에서 막대한 예산을 들여가지고 두 번째 구축함을 만들어냈습니다. 이걸 이제 진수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난 거죠. 자, 그래서 이게 북한 내부에서는 여러 가지 지금 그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소문은 뭐냐면 군대 내에 반체제 인사들이 일부러 고의적으로 이 행사를 망치기 위해서 그렇게 노부러지게 만들어놨다는 그런 개소문이 돌기도 하고, 또 이제 군함 자체가 미완성품인데 이게 김정은이가 언제까지 하라, 또 아첨쟁이들이 언제까지 하겠다, 그래가지고 날림식으로 만들다 보니까 배가 바다에 뜨지도 못하고 뒤집어져가지고 이제 처박혔다. 자, 이런 소문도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두 가지 이유에 의해서 북한 군인들이 대규모 참사가 났고 또 배는 뒤집어져가지고 처박혔습니다. 자, 이제 그 청진항 일대에 인민군 해군 또 이제 북한의 당정군의 모든 간부들 또 주변에 북한 인민들 쫙 쫙 모아가지고 수만 명이 지금 집결해가지고 그걸 봤는데, 김정은이가 보는 앞에서 그 배가 뒤집어져가지고 처박혔으니까, 아, 이거는 이제 북한 인민들에게 이거 북한 정권의 말기적인 행위가 아닌가, 현상이 아닌가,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이제 청진항에 뭐 그 자리에서 군인 수백 명이 그 배를 몸으로 막다가 이제 죽어가지고 피바다가 됐는데, 이제 실제 문제는 뭐냐면 김정은이 노골적으로 밝혔습니다. 당 전원회의를 소집한다고 밝혔는데, 이 특대형 범죄 행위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관여된 뭐 해군 사령부를 포함해서 국방과학원 또 조선소 뭐 관계자들을 포함해 가지고 엄청나게 또 많은 사람들이 이 김정은에 의해서 뭐 수용소에 가거나 처형되거나 죽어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죽은 사람 말고도 이제 앞으로 죽을 사람들이 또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. 자, 독재 국가에서 항상 이런 비극이 일어나게 되는데 김정은이가 현장에서 그걸 지켜봤기 때문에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? 그리고 이게 적어도 이제 한 개 국가이고 뭐 첨단 구축함이라고 주장을 하지 않습니까? 자, 이 구축함 하나 진수를 못 해가지고 배를 뒤집어졌다? 이거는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얘기고 있어서도 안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생각해도 어떻게 이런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냐. 그리고 자기가 평양에서부터 몸도 아픈데 청진까지 가가지고 그걸 지켜보려고 딸까지 데리고 갔는데 이게 완전히 폭삭 망했기 때문에 이 충격은 정말 어마어마하다. 현장에서 지금 지켜본 북한 주민들이 말에 따르면 완전히 그냥 김정은이 아수라장이 돼가지고 폭동같이 막, 막 고함이 일어났고 막 여기저기서 비명이 일어났고 막 그러다 보니까 김정은 정권이 마치 망하는 소리 같은 그런 현장이 지금 연출이 됐다고 합니다. 자, 이 사건 때문에 이제 당분간 이제 북한 내부가 굉장히 좀 힘들어질 것 같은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망하는 국가에 무슨 재앙이 안, 안 나오겠습니까? 자, 북한 인민들은 하루 세끼 밥도 못 먹어가지고 죽어가고 있는데 맨날 돈도 없으면서 그런 무기를 만들어내느라고 정신 팔려 있는 김정은 정권, 뭐 그러다 싸지요. 죽은 군인들만 정말 비참하고 죽은 이 군인들 가족들만 지금 안타까운 이제 그런 상황이 지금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자, 앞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 저희가 추가로 취재하겠습니다. 워낙 중요한 사건이고 또 많은 인명피해를 냈기 때문에 이 사고에 대해서 우리가 좀 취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후속 취재를 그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. 자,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